여기 왜?
그냥 꿈을 꿨다고 생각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까지 사로잡은 오징어게임. 오징어게임 시즌투의 제작은 작년 유월부터 공식화되었는데요. 황동혁 감독이 시즌원과 동일하게 시즌투의 메가폰까지 잡는다고 알려져 기대를 모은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유월 십팔일 남자 배우 캐스팅이 확정되었는데요. 시즌원에 등장했던 이정재, 이병헌, 공유, 위하준 외에 임시완, 강하늘, 박성훈, 양동근까지 캐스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여배우 박규영과 조유리의 캐스팅이 확정되었으며 디피에서 활약한 원지안 배우까지 캐스팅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 빅뱅 멤버였던 탑까지 주연으로 캐스팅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 빅뱅의 멤버 탑이 캐스팅되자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천십칠 년 마약 관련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는 한국에서 컴백할 생각이 없다고 본인이 말했던 부분이 있었기에 현재 여론은 비판적인 여론이 다수입니다. 한편 여배우 캐스팅에 관한 여론은 긍정적입니다. 박규영은 이전에 스위트홈에서 활약한 배우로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스위트홈에서 윤지수 역을 맡았고 원래는 베이시스트지만 괴물이 나타나면 야구 방망이를 휘두르는 액션씬과 애절한 로맨스씬까지 소화하였습니다.
저는 지수 씨가 좋습니다.
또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와 쌈마이 웨이에서도 출연하며 다양한 장르를 소화한 배우이기에 연기력은 믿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유리는 유명 아이돌 그룹 아이즈원의 가수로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조유리는 웹드라마 미미쿠스, 술꾼 도시 여자들 투를 통해 연기에 데뷔하긴 했으나
이왕이면 똑바로 앉지. 그 한 번 틀어진 몸은 다시 안 돌아오더라고.
빨 X나 꼰대네.
연기 경력에 있어서는 신인과 다름없기에 이번 오징어게임 시즌투는 사실상 조유리의 첫 전극 연기 데뷔작입니다. 또한 디피에서 특유의 분위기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풍긴 원지안까지 캐스팅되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목소리 궁금한데? 아침 먹을래요?
오징어게임 시즌원 정호연, 이유미 배우의 역할이 매우 두각이 띄었기에 시즌투 여배우의 활약도 기대가 됩니다.
너는 꼭 살아서 나가. 고마워. 나랑 같이 해줘서.
그렇다면 이 배우들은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기존의 성기훈 역을 맡은 이정재는 이 잔인한 게임을 주최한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는 것, 그리고 프론트맨의 역을 맡은 이병헌과 대결 구도가 될 것, 마지막으로 경찰 황준호 역을 맡은 위하준은 이정재의 조력자가 될 것 등 약간의 스토리가 예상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무래도 시즌원에 등장하지 않았던 임시완, 강하늘, 박성훈, 양동근, 그리고 박규영, 조유리, 또 다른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로 등장할 확률이 농후합니다. 그러나 프론트맨이자 황인호라는 이름을 가진 인물은 사실 그도 이 잔인한 게임을 겪은 오징어 게임의 참가자이자 우승자였다는 점에서 아직 풀리지 않은 이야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경찰 간부였던 그가 왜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게 됐으며 이천십오 년에 참가자이자 우승자인 황인호가 어떻게 최고 진행자가 되었는지 등 풀어야 할 이야기가 많이 있죠. 이러한 이유로 새로 캐스팅된 인물 중 몇 명은 프론트맨의 과거와 현재 모두 얽히는 인물로 등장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오징어게임 시즌원의 이야기의 힘은 각 인물들의 사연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부분 새롭게 캐스팅된 인물은 오징어게임의 참가자로서 시즌투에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오징어게임 시즌투 캐스팅 관련 소식이었습니다.